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누워주는 자세, 아까 전에 우리가 정자세라고 이제 공부 시작 자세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환자 신체 정렬, 뭐 다리 신체 정렬 뭐 이렇게 했고, 그리고 나서 2, 3회 수동 운동을 좀 시켜볼 건데, 여러분들이 잘 보기엔 이쪽 다리로 하는 게 더 맞는데 제가 이쪽 다리로 할 겁니다. 이게는 원래 저한테 보면 맞죠, 보면 저한테 보면 맞는데, 왜냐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쪽 다리를 잘 봐야 될 일이 있어서 오히려 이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있을 때 우선은 축 찾는 거 한번 해보게 되면은, 지금 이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높이적으로 보면은 요 정도, 이 사람 보통 손을 이렇게 축 차렷했다 생각하면 약간 위쪽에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한 뼈가, 잠깐만, 여기 있네. 여기 만져보면 이렇게 딱딱한 뼈가 만져집니다. 그래서 여기를 축으로 삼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눈은 항상 여기를 축으로. 그 다음에 고정팔 같은 경우에는 몸통 가쪽면, 그 다음 운동팔은 femur의 가쪽면 해서 femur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다라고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배운 대로 첫 번째는 hip flexion이거든요. 그때 우리 책에 보면은 바로 누운 자세 말고 뒤에 뭐 해부학적 이렇게 막 붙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의미냐면, 지금 여기 발끝 한번 찍어볼까? 이렇게 됐을 때 지금은 서아는 꽤나 이렇게 텐션이 좀 높은 편인데, 텐션이 낮은 사람들 보면 다리가 이렇게 툭 떨어져 있습니다. 편안하게 누워있을 때 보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해부학적 자세는 이 상태죠, 보면. 그래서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대상자가, 힘 뺄까? 그냥 힘 빼자. 대상자가 누워있을 때 힘을 빼면 약간 다리가 벌어집니다. 근데 벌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가면 안 되고요. 항상 일자로 만들어 둔다라는 거 기억해 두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다리를 잡고 마찬가지 2, 3회 수동운동. 이렇게 할 때 여러분 실습복이 좀 타이트하니까 할 때 약간씩은 좀 올려가면서 잘 해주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2, 3회 수동 운동을 해보고 나서 내가 이제 직접 이 환자한테 평가를 해봐야 될 텐데, 잘 보게 되면은 누를 때 어떤 친구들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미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는 밑에서 이렇게 올려보는 친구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제 체중으로 누르듯이 평가를 합니다. 얘 힘이 제일 덜 들어요. 여러분들 이제 체중을 누르는 거 알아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도 되고, 하여튼 체중으로 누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평가를 진행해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보면 이 정도가 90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상태에서 쭉 더 가볼게요. 이렇게 더 가는데, 제 눈을 보면 저는 눈을 반대쪽 무릎을 계속 보면서 가요. 왜냐하면 반대쪽 무릎이, 그래서 엔드 레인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 상태에서 엔드 레인지가 도착했을 때 끝을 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더 가는 걸 한번 좀 더 해보세요. 여기 무릎을 확대해서 한번 찍어볼까? 줌. 자, 저 위치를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더 가면 무릎이 들려버려요. 내리면 한번 다시 들린 상태가 돼서 다시 해볼게요. 다시 end range까지 쭉 갔다. 이건 옷이 당겨지는 정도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 가게 되면은 무릎이 이렇게 들려버립니다.
우와.
이렇게. 이거는 왜 들릴까요? 맞아요. 정답 맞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니까 골반이 이렇게 posterior tilting이 일어나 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할 때 hip joint의 proximal part는 pelvic이잖아요. Pelvic이 움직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는 항상 proximal part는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들리는 순간 proximal이 움직였기 때문에 끝이 난 거고 여기서 멈춰줘야 됩니다. 이걸 갖다가 치료로 응용하기도 해요. 어떨 때 응용하냐면 잠깐 엎드려 볼까? 자, 여기 있는 이 환자분이 허리가 되게 아프신 분이랍니다. 그럼 우리는 환자분 엎드리세요 라고 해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마사지 하면서 muscle tone을 떨어뜨리고 이렇게 release를 시키죠, 보면. 그때 release 시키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스트레칭 방법이에요. 근데 여기에 있는 back muscle들 같은 경우에 생각해보면 얘들이 수축하면 trunk extension을 시키는 근육들입니다. 그럼 이걸 스트레칭 하려고 그러면 트렁크를 어떻게 해야 된다? Flexion을 시켜야 돼요. 그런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flexion을 이렇게 시키면 뒤쪽에 있는 이 연부 조직 디스크가 뒤로 튀어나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back pain 환자들은 여기 release 시키는 게 정말 중요한데 스트레칭 자극으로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뭘 쓰게 되느냐, 위에 있는 트렁크를 굽히는 걸 못하니까 pelvic을 posterior tilting 시키면서 이걸 늘려는 스트레칭 자극을 잘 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다시 바로 넣어볼까요? 이번에는 역으로 ROM 측면으로 봐서는 이렇게 해서 end range 끝이 나고 나면 더 가면 안 되는 거지만, 우리가 pelvic을 posterior tilting 시킨다는 개념으로 보자면 스트레칭을 위해서 한다면은 이제 이까지 왔으면 아, 이제 치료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쭉 눌러가지고 posterior tilting을 오히려 시켜요. 그러면은 환자분들 같이 back에 tone이 높은 사람들은 할 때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 치료용으로 많이 씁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양쪽 다리를 같이 하면, 이렇게 같이 하면 훨씬 더 많이 되는 거 아니냐, 더 좋지 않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정상인들은 같이 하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여러분들 허리가 좀 뻐근하다 이럴 때 다리 두 개 모아가지고 이렇게 당겨보면은 허리 뒤에가 시원해요. 그런데 마찬가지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거조차도 trunk flexion 하는 것처럼 Posterior tilting 되는 거가 동시에 일어나는 그 자극이 너무 세요. 그래서 back pain 환자들한테는 한쪽 다리씩 스트레칭을 합니다. 이거 되게 많이 쓰는 스트레칭 방법이니까 알아두고요. 이거는 그래서 이 상태에서 ROM은 끝. 하지만 치료용을 쓸 때는 더 가는 걸로 스트레칭을 한다라고 알아봐두면 되겠고요. 그럴 때 간혹 가다가 여기에 impingement 때문에 아프다는 사람들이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여기가 이렇게 눌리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아프다라는 사람이 존재하는데, 그럴 때는 수건을 이용해서 여기 다리 사이에 갖다 댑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를 굽히고 이렇게 눌러서 하게 되면 impingement가 좀 덜 일어나요. 이게 하면 좀 덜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치료사는 힘들지만 환자가 제일 편한 방법은 이렇게 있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traction으로 듭니다. 이렇게 traction으로 들어서 마찬가지 우리 늘 관절면의 움직임을 생각하는 것처럼 든 상태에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은 당하는 사람이 훨씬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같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시 그냥 한번 하는 것만 보겠습니다. ROM 테스트 해야지 라고 할 때는 반대쪽 무릎 보면서 이 사람의 하면서 벌써 이제 스트레칭이 좀 됐어요. range가 좀 더 늘어났네요. 이 사람의 ROM range는 여기서 끝이구나. 이거는 ROM 평가 끝이고요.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고의로 posterior tilting 만들어서 치료해야지 라고 할 때는 들리는 것까지 확인하면서 더 눌러줍니다. 아프면 얘기하고, 근데 이 사람은 안 아프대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프다 그러면은 여기에 수건을 댄다거나 들면서 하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끊었다 가자. 자, 이번에는 hip flexion with knee extension 하는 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with knee extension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펴져 있으니까 이대로 다리를 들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리가 leg가 straight 되어 있네 라고 해서 이런 다리를 들어 올린다 해서 SLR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거는 왜 되게 많이 쓰냐면, 서아가 스스로 한번 해볼게. 다리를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 내리고. 자, 혼자 한번 들어볼까요? 내리세요. 요거 테스트거든요. 이 테스트 왜 할까요? 네, 이 테스트는 다리를 들 때 배에 힘을 줘야 돼요. 서아 들 때 배에 힘 들어갔지? 배에 힘을 주면은 복압이 증가되거든요. 그러면 back pain 중에 디스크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들면서 허리가 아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디스크 환자구나 하는 special test예요. 간단하죠. 근데 이게 디스크인지 아니면은 뭐 facet joint인지 muscle에 문제가 있는지를 구분할 때 되게 많이 쓰는 겁니다. 양쪽 다리 드는 건 너무 세니까 한쪽 다리를 들어보는 거예요.
디스크가 만약에 허리에 있는 신경을 눌러가지고 뒤쪽으로 찌릿찌릿하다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 다리 들어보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다리 들 때 여기 다리 더 저린데요 라고 얘기하면 아, 이 사람 마찬가지 뭐 디스크 쪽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판단 내리는 굉장히 좋은 테스트 방법입니다. 근데 우리는 마찬가지 ROM 측면을 한번 보자면, 자, 이번에는 아까 스트레칭 잘 했지? 이렇게 갈 때 항상 더 가려고 하면은 무릎이 자꾸 자꾸 굽혀져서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knee extension을 막아야 돼요. 그래서 이걸 한 손으로 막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넘겨봅니다. 이렇게 넘겨볼 때 지금 보면은 벌써 저는 힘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게 힘이 들 때 제가 힘든 만큼 서아도 힘들 거예요. 어딘가 땡겨서. 어디가 땡기고 있을까요?
T.
여러분들 만져봅니다. 나중에 할 때 만져보세요. 카프 쪽 이렇게 만져봐요. 여기 지금도 카프 쪽 조금 탱탱하네. 근데 햄스트링 쪽 만져보면 오이 딱딱하네 이렇게 됩니다. 보면 별로 안 땡기네 보니까. 그럼 더 가봅니다. 지금 한 몇 도 정도 돼 보여요? 85, 80 그 정도 돼 보이죠? 정상이 몇 도라고요? 90도까지 가줘야 되겠죠. 서아를 정상인으로 만들라 그러면. 근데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올라가서 하는 것도 한번 보여줍니다. 지금처럼 하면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knee flexion 동반할 때는 저기를 막 쳐다봤잖아요. 근데 방금 여기 제가 봤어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왜냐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joint capsule이나 조인트로 봤을 때 이 사람 hip joint는 이미 135도 이상 넘어갈 때까지 가도 이게 안 들렸어요. 그러니까 80, 90에서는 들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쭉 가는 것도 있고요. 근데 물론 햄스트링이 짧아진 사람은 그 전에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스트레칭하면 저기 눌러줘야 되는 더 힘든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면 도저히 아까처럼 하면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러분도 다음에 이제 체구가 큰 사람 할 때는 나중에 이렇게 해야지라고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 무릎 굽혀지는 걸 막으려고 이렇게 꽉 눌러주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일어서 무릎 세우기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서아 같은 경우에 범위가 더 갈 수 있겠다. 그러면 옮겨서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이 정도면 이제 자기가 아프니까 방금 spasm이 싹 일어났어요. 그럼 제가 멈춰줍니다. 이러고 끝낼까요? 안 끝낼까요?
안 끝.
안 끝내요. 스파즘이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제가 이럴 때 한 얼마 정도 기다려라? 10초. 그리고 조금
음.
지금 90도가 됐을까요?
네.
네, 그럼 여기서 멈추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스트레칭을 더 시켜줘야 돼요. 왜냐하면 분명히 여러분도 자기보다 덩치가 큰 환자를 만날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지금 하는 같이 실습하는 친구가 같이 작은 사람이니까 이렇게만 하는 걸로 해두면 나중에 그런 환자 만나면 스트레칭 못 시켜요. 여기서 질문. 자기가 셀프로 하는 게 좋을까요? 방금처럼 남이 해주는 게 좋을까요? 남이 해주는 게 좋아요. 실제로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남이 해줄 때 이걸 늘리는 동안에 이 사람의 머슬의 반응을 보면서 멈춰요. 이 사람 spasm, pain이네? 그러면 기다려야지 10초, 또 좀 더 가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 본인이 셀프로 하면 그렇게 못합니다. 그래서 남이 해주는 걸 저는 더 권장을 합니다. 자, 다시 멈춰주고.